오늘은 이 The New People Making이라는 책을 가지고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이거를 산 지는 꽤 오래됐는데 지금 이거를 읽어보니까 되게 이 중에서 기억에 남는 이렇게 되게 좋은 내용이 있어서 이 내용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 내용은 책 이십팔 쪽에 나온 내용이고요. 어, 이 내용이 뭐냐면 My Declaration of Self-Esteem이라는 내용이에요. 어, 어떻게 보면 나 자신에 대한 거를 썼다고 볼 수가 있죠. 처음에 시작하는 게 I am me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이게 약간 어떻게 보면은 짧은 에세이 그런 내용인데 I am me, all, in all the world there is no one else exactly like me. 나 같은 사람은 이 세상에 아예 없다. 나랑 비슷한 생각을 하는 사람은 있을 수 있지만 이제 정확히 나와 같은 사람은 없다고 이야기를 해요. 내가 생각하는 거, 내가 말하는 거, 모든 게 나와, 나한테 들어가는 거, 또 나오는 것들 전체가 이제 온전히 나인 것이고 이거를 바꿀 수가 없다. 그러므로 나의, 내가 생각하는 모든 것, 내가 느끼는 모든 것, 내가 말하는 모든 것에 책임을 져야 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여기서 보면은 이제 I own everything about me, my body including everything it does. 내가 하는 내 몸, 내 몸 전체를 내가 책임을 지고 또 내 입에서 나오는 모든 것도 책임을 지고 내 감정이 어떻던 간에 그게 기쁘던 슬프던 그리고 실망했던 간에 모든 것을 내가 책임을 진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나의 모든 성공과 나의 모든 실패, 모든 것을 내가 온전히 받아들일 때 내 감정에 되게 솔직하고 내가 어떤 사람인가에 되게 초점을 둘 수 있겠죠? 그리고, 어, 여기 보면은 I know there are aspects about myself that puzzle me. 그러니까 내가 어떤 것들은 되게 불편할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어떤 경우 약간 의심이 든다? 의구심이 든다? 그런 행동도 내가 할 때가 있는데, 어, 그렇지만 내가 나 자신을 사랑하고 내 자신과 친구가 정말 돼준다면 이런 것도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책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되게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게 내가 어떤 사람이든 나를 온전하게 받아들이고 안아주고 그런 것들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또 이 글을 읽으면서 다시 한번 컨펌이 된 거죠. 이제 맨 마지막에는 이 글이 I, I own me and therefore I can engineer me. 그러니까 엔지니어라는 게 어떻게 보면은 내가 나를 설계해 나갈 수 있다는 그런 뜻인 거죠. 내가 어떤 사람이든 간에 내가 그거에 대해서 책임을 지고 나 자신을 설계하고 더 나아질 수 있다면 그걸로 된 거 아닌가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어요. 맨 마지막에 끝날 때 I am me and I am okay.
나는 나고 그것 또한 괜찮아. 나는 충분해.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제가 이 글을 읽으면서 제일 많이 느낀 건 아, 나의 감정이라는 게 정말 괜찮구나. 이래도, 이래도 괜찮구나. 내가 어떤 사람이던 내가 어떤 감정을 갖고 있던 정말 괜찮구나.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꼭, 어, 쉐어를 나누고 싶었고 The New People Making이라는 이 책, 이 되게 오래된 건데 되게 유명한 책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읽기 시작했는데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